여기는 신라호텔의 수영장입니다. 사람이 많이 없죠? 어떡하죠, 얼굴? 오늘 삼 일째 제주도 저희는 무엇을 할지 아직 정해놓은 건 없기 때문에 교식을 먹으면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식당으로 돌아볼까요? 오늘은 저희 천천하게, 천천하게? 천천히, 천천히 먹을 거예요. 천천히 오래 먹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겠다, 여기. 어, 버터, 버터 봐. 너무 예쁘게 담겨있어. 여기 계시고요. 와, 베이글 진짜 맛있겠다. 음, 귀여워. 여기도 머핀이랑 크로와상이랑 되게 종류가 많아요. 요거트. 여기는 아이스크림. 그리고 여기 샌드위치가 이렇게 애기들 알레르기 유발식품이라고 써있고, 여기 애기들 거야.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진짜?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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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두부치즈, 채소 두부.
어머, 어머, 어머.
어, 우리 시우 진짜 잘 먹겠다.
짱 귀엽다. 어. 아, 어, 어, 그러네.
과일이랑 플레이팅에 정성을 들이십니다. 음, 너무 예뻐.
음.
음, 김장.
짠.
계란찜.
어, 이런 거 맛있겠다.
음, 맛있겠다. 채소. 맛있겠다. 과일도 진짜 너무 예쁘다.
아, 마.
마주스가 진짜 몸에 좋대.
그래?
어. 와, 먹어봐.
마를 먹어볼까, 그럼?
네? 건강한 맛입니다, 이건. 관자랑 은행이랑 이 한 그릇에 채, 정말 많이 정성을 들여서 만들었어요. 저는 채소와 뜨아, 짠, 요거 커스터드, 당근 커스터드.
전 뜨아예요. 뜨아.
네. 누가 보면 또 백만 유튜버야. 오늘이 마지막 날이네. 이거 맛있어. 여기 견과류랑 무화과, 빵, 그리고 시럽 넣어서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되게 달아. 되게 특이합니다. 당근 커스터드. 계란찜인데 당근 색깔을 낸 것 같아요. 저희는 수영장을 가고 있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서 너무 지금 추워요. 여기 바람 보이시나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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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저기 뜨뜻한 물에 일단 가봐.
어, 몸을 지지자고요. 우와, 팔팔 끓고 있어요. 로비가 굉장히 이쁩니다. 신라호텔의 여기 구간이 되게 영상이 잘 나온대요. 여기가 어디냐면 여기 이 호 액자가 있고, 그리고 문으로 나가기 바로 전에 여기 이렇게 창가입니다. 여기가 셀카도 잘 나오고 사진도 잘 나오는 존인가 봐요. 오시면 여기서 사진 찍는 걸 추천드립니다. 동생은 열심히 사진을 찍고 있죠.
저희는 세 번째 날 제주도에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지금 한 시예요. 한 시 사 분. 오늘은 제주도에 있는 좀 빈티지 샵을 구경하고 싶어서 애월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코쿠님이랑 그리고 봉태규님이 다녀가신 곳이라 옷이 예쁜 게 많을 것 같아요. 빈티지 샵 갔다가 숙성도에서 밥을 먹고 오늘 좀 일찍 들어올 거예요. 내일 일곱 시에 차를 반납하고 공항에 여덟 시 십오 분 비행기를 타야 되기 때문에 내일은 새벽 여섯 시 정도에는 호텔에서 출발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일찍 하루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주도의 날씨는 조금 흐린데 비가 조, 조금씩 내리고 있어요.
근데 그렇게 꼭 먹으면서 얘기해.
자, 방금 도로 밖으로 나갔고요. 자, 쪼매? 쪼매?
에?
정말 갖고 싶으신가 보네.
사 분 남았어, 언니.
우와, 아, 이런 데 있나봐.
이런 데 있나 봐.
정말 빈티지한 곳에 있나봐.
어, 어, 대박.
도로 한번 또 넘어갔고요.
응, 엄마.
귤이 바람에 막 싹 떨어져 있고 동백꽃이고요.
싹 떨어져 있어.
<laughs> 여기 지금 싹 물 주시고요.
싹 떨어져 있어.
돌산 농원 있으시고요. 차 이상하게 되셨고요.
불법 주차 해줬고요. 뭔가 봐, 언니.
농장 있으시고요. 이 분 남았고요.
육백 미터 앞에 왼쪽에 목적지가 있습니다. 안내를 계속합니다.
계속 해야지, 그럼.
삼백 미터 앞 도시
<laughs>
어쩔 거야.
우회전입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네.
우와, 장난 아니다, 여기. 와, 신발도 완전 이뻐. 지금 입고 있는 거랑 잘 어울려. 피지버거. 여기가 저희가 햄버거를 먹으러 왔습니다.
피자 언니, 진짜 대박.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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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우와, 미쳤다, 미쳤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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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우와.
삼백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우와.
와.
뭡니까? 이거 뭡니까?
뭡니까?
이거 뭡니까? 우와, 이 바다 뭡니까?
뭡니까?
바람이, 우와, 장난 아니야.
약 백오십 미터 앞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삼십 킬로미터로 서행 운전하세요.
음.
한 명씩 얘기해. 어?
제 차 말하지만.
어. 너네 너무 싸워.
음.
방해 교통약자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어머.
어느 선에다 하고 싶은
준수하십시오.
<laughs> 저기, 여기, 여기 끝에요.
거예요? 네? 저기요. 아, 끝에요.
네.
음. 피즈버거에 왔습니다. 햄버거 하나 시켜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이거 확대하는 게 없어?
있어. 이 길게 눌러봐. 길게. 어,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조절. 두 배까지밖에 안 되긴 하는데.
꼬랐네.
야, 깜짝이야. 햄버거 나왔고요. 이게 피즈버거.
그리고 이 감자튀김. 일단 향이 되게 좋아요. 이, 이 후추 맛은 뭐야? 진짜 맛있다.
음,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장난 아니네? 아니, 이게 진짜 대박이네.
음. 난 제주도 안 왔으면은 꼭 이 시간에 혼자 집에서 있었을 거야.
음. 나도 몰랐다? 근데 난 태국 갔다 와서 내가 느낀 게 여행을 한번 다녀오면 거기에 여운이 오래 남는 사람이더라고. 어, 금방 싫증 나기보다는.
음, 음,
그래서 그 힘으로 활력이 되나 봐. 그 쉬, 그 쉼이 되게 활력이 생각보다 많이 됐다는 걸 느꼈어.
음, 음. 그리고 모르는 곳에 가면 일단은 좀 새로운 마음이 들잖아.
어, 맞아.
좀 환기가 되는 것 같아.
어, 어.
음.
어머, 녹아서 없어졌네.
어머? 어머?
치즈버거를 다녀왔고 맛 평가는 어땠나요?
네. 저는 만족했고요.
네.
오 점 만점에 아직, 아직 저기, 쫄라지.
오 점 만점에 일단 차 타서 얘기해. 네, 탔어요.
탔어요. 어, 저는 오 점 만점에 사 점 팔?
네. 사 점 팔. 어, 이유는요?
네. 의자가 등받이가 없어요. <laughs> 저는, 저는 그 나이가 있어서 저희는 등받이가 좀 있어야 되거든요. 네, 근데 네, 맛은 맛있고 그리고 가방 놓는 것도 없.
<laughs> 맛은 맛있었지만, 음,
애기들이랑 같이 오기에 저희는 또 지호가 있으니까 그런 걸 신경 안 쓸 수 없잖아요.
정말 힘들죠? 그쵸. 그쵸.
네, 맛은 괜찮았어요. 네, 맛은 괜찮았다.
네, 맞아요. 그럼 우린 다음 어디 가나요?
빛의 벙커.
아니야.
어? 그런 거.
그 <laughs> 아르떼 뮤지엄으로 저희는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르떼 뮤지엄. 네.
저희는 아르떼 뮤지엄 왔고, 여기가 거울이 많고 어두워서 조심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와, 그치, 바닥이 이렇게 바닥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음. 음.
네.
되게 향기도 나는 것 같아.
예쁘다. 어, 그지?
어.
나도. 향기, 나도 향기 나는 것 같아.
꽃, 꽃 내가 진짜 좋아하는 꽃이거든요.
이거요?
네, 베란다의 꽃이에요.
이게 뭐, 무슨, 무슨 꽃인데요?
어, 이게 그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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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지아.
아, 프리지아.
어.
네.
이 가운데가 노란색으로 되어 있고 흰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꽃인데 향기도 좋고 이게 그 향기일 수도 있겠다.
네.
지금 나는 향기가.
음, 엄청난 게 있을 것 같은데? 저런 숲에 한번 가보고 싶다.
아, 저거 너무 애, 저거, 저거 법적으로 안 되는 건가? 가리면? 저거 너무 조금 그렇다, 그치?
아, 그런가 봐. 어, 법적으로.
<laughs>
저 여, 저 여자의 법적으로 가리면 안 되는. 우와.
너무, 너무 예뻐. 보기 좋아, 진짜.
아, 맞아. 순간 울컥했어.
아,
유튜버 씨는 마음이 편안해지나 봅니다.
약간, <laughs> 괜시리 울컥해요. 뭔가 이렇게 인생을 담은 것 같은.
어...
너무 슬픕니다. 이거 전시 왜 이렇게 슬퍼요? <laughs> 아니, 이거 전시 왜 이렇게.
아니, 어느 포인트에서 슬픈 거야?
<laughs>
갑자기 이게 슬프대요. 저는 뭐 어떤 포인트에서 슬픈 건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저기서 질질 짜고 있는데 혼자 왜 저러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왜 저래? 왜 울지? 이게 슬픈 건가? 어디서 슬픈 거지? 혼자 저렇게 질질 짜는지 모르겠네. <laughs> 이상해요.
저 이거 저기 너무 슬퍼요.
어. <laughs> 아니 뭐, 아니 어떤 포인트에서.
<laughs> 저는 저는 천국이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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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국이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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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이거 너무 예쁘다.
우와 우와 우와. 저 저거 다 보고 갈 거예요? 저 보고 갈 거예요?
그럼요. 잘 시작해.
루브르 박물관 못지않은 이 작품들.
어, 어, 진짜.
우와. 다 보고 갈 거냐고요?
이게 단 것 같아서.
아니야.
아니야? 아, 오케이.
어. 아싸, 통과됐습니다. 자, 다음 장소로 가시죠. 해.
네, 가시죠.
그림 그리면 여기 둥둥 떠다녀.
아, 귀여워.
어.
저는 레서 판다를 해볼게요. 레서 판다.
다른 사람들이랑 조금 비교되기 위해서. 하트 제일 하는데?
레서 판다.
언니? 누가 했는데? <laughs>
자,
제주도에 하트 했는데? <laughs> 제주 하트하고 다 하트 하는데? 뭐 다른 사람들이랑.
자 변경합니다. 저는 햇님이에요. 저는 햇님. 햇님은 없을 거야, 햇님은. 그렇게 생각이 많으면 안 되죠?
생각이 많으면 안 된대. 저기, 저기 있다!
어디, 어디, 어디? 어?
어, 얘요? 얘라고요? 되게 추워 보인다, 그지?
어, 온도도 그래서 일부러 여긴 좀 차갑게 하는 것 같은데?
아, 그런가 봐. 아, 우와. 이야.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밖으로 나가볼까요?
네. 여러분, 사방팔방 다 거울이니까 조심하세요. 부딪혀요.
부딪힙니다. 뭐를 더 사주고 싶은
아, 아니, 저기, 저기에 딱 놓으면 미디어 저기에 딱, 저기에 딱 해, 돼.
뭐라고요?
<laughs> 아, 잠깐만.
<laughs> 뭐라고요? 네.
저기에 그릇을 놓으면 딱 저기 퍼져.
네. 음. 그럼 해봐야죠.
어, 해보자.
어. 점심시간에
어, 우도 밀크티 먹어볼까? 우도 밀크티?
어, 괜찮다.
우도 밀크티. 돈 좀 꺼줘.
<laughs> 이분이 그 카드를 안 가져와가지고 우도 하나랑 감귤 하나 할까?
맞아요. 그래, 그래.
어.
따라와 주세요. 탑단 위에 미디어 아트 같이 펼쳐질 건데요. 여기 큐알코드 인식하시면 원하는 메시지도 같이 올려서 보실 수 있어요.
네.
오.
감귤 캐모마일 따뜻한 거고요.
네.
그리고 이제 우도 밀크, 우도 밀크티입니다. 네, 즐거운 시간 되세요.
우와. 언니, 근데 이 음료수들이 다 흰 색깔로 이렇게 만들어서 이게 비치는 거다?
그 빔을 쏴야 되니까.
어, 이 가루를 뿌렸나 봐, 뭐를.
어.
신기하다.
좀 전시 소감이 어떠신가요?
어, 저는 그때 한번 봤지만 되게 색달랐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언니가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음. 저 정말 눈물을 흘렸어요. 아, 이렇게 슬픈 전시였으면 아니 뭔가 인생이 보이는 것 같은 거 있잖아.
아니, 어느 포인트에서 눈물을 흘렸는지 잘 모르겠는데 혼자 질질 짜, 짜는 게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아, 너무 <laughs> 어, 저는 아주 괜찮은 전시였습니다. 뭐 제 스타일이었어요. 추억, 추억 여행이 되는 거야.
음.
그래서 뭔가 이십 대, 이십 대 때로 돌아가는 거, 그리고 십 대 때 뭐 인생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그 전시에 노년의 부부들이 웃으면서 그 빔 앞에서 막 사진을 찍는데, 그리고 어떤 아기랑 엄마랑 이렇게 막 기분 좋게 이렇게 찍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니까 뭔가 먹먹했어. 아, 뭔가 인생에 대해서 파노라마처럼 싹 지나간 느낌?
근데 삼십 대가 그런 나이인 것 같아.
아,
뭔가 젊은 날이 가고 결혼도 하고 아기도 낳고 많은 게 변화가 있는 나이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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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삼십 대는. 그래서 나는 삼십 대에 진짜 내가 막, 아, 이제 나이가 들었구나를 받아들이기가 되게 어려웠거든.
음, 음, 음,
받아들이기도 싫고.
음. 음, 너무 예쁘다. 저희 저녁은 여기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찍 왔다고 생각했는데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죠. 지금 일찍 왔다고 일찍 왔는데 웨이팅이 삼십구 팀이에요. 와, 장난 아니다. 아, 올라갑니다. 자, 이 층으로.
언니 밥 먹을래?
응.
하나. 숙성도 생맥주.
일단 나왔고요. 그리고 하이볼 나왔습니다. 기가 막힙니까?
제가 달짝지근.
위에다가 튀깁니다. 자, 명란 대신에 옆에 있는 갈치 속젓 대신에 얹으셔도 되고요. 와사비 드세요. 네. 자, 백상갈치.
Oh my god.
자, 저희는 이제 새벽 다섯 시 오십팔 분이고요. 일곱 시 렌트카 반납을 위해서 공항으로 가겠습니다.
봐봐, 이게 쌍라이트라고. 이거가 정상이에요, 언니.
너 지금 쌍라이트 켰어.
아니야, 이게 쌍라이트야.
그건 쌍쌍라이트야.
아니야.
그냥 오토로 해놓겠다, 나 같으면.
조용히 해, 자. <laughs> 참 제주도는 음, 뭔가 외로우면서 감정적이고 뭔가 그런 도시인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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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말해볼래? 제주도 삼 박 사 일 중에 어디가 가장 기억에 남아?
언니가 처음인데.
아. <laughs>
아, 이거 옆구리 뭐지, 이거? 여기 이거 살 뭐지? 이런 게 왜 있지? <laughs> 언제부터 얘가 있었지? 지방들은 너무 쉽게 찾아와.
나랑 너무 친해지고 싶어해.
<laughs>
싫은데. 나 서서히 거리를 좀 두면서 친해지고 싶은데 너무 적극적이야.
어.
제주도 여행은 어떠셨나요? 저는 푹 쉬다 와서 재충전이 또 빵빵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좋았던 건 사람이 일단 적었고 맛있는 게 너무너무 많이, 많이 있었고, 이렇게 한 시간씩 이동할 바에는 공항 근처에 있을 걸 이라는 생각도 들지만 덕분에 드라이브도 하고 정말 풍경을 많이 감상했던 제주 여행이었습니다. 언제 제주를 또 갈지 모르겠지만 자매 여행, 피들의 즉흥 여행이었는데 이, 어, 이걸 보시고 참고하실 부분들은 좀 참고해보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럼 안녕. 차가 어. <laughs> 야, 아무리 유튜, 아무리 유튜버라지만 이분은 갑상선이 지금 안 좋아서 <laughs> 추위에 약해요.